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드리시면서 이천이십사 년 고난주간 특별기도의 두 번째 날 예배를 우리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찬송 이백팔십팔 장 찬송 함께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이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구 절로 사십삼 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구 절로 사십삼 절 말씀을 우리 함께 합독해서 말씀을 보겠습니다. 달린 행악자 중 하나는 비방하여 이르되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하되, 하나는 그 사람을 꾸짖어 이르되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하고 이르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구 절로 사십삼 절 말씀을 통해 네가 나와 낙원에 있으리라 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어제는 우리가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서 하신 첫 번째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그 내용이 바로 용서에 관한 것이었죠.
음, 용서에 관한 말씀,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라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런데요, 이 말씀을 예수님 곁에서 가장 가까이 들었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그들은 다른 십자가에 달린 강도들이었죠. 그들은 처음에는 예수님께 적대적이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도 십자가형을 받고 있었지만 아이러니하게도 대제사장들 또 서기관들, 장로들과 함께 예수님을 함께 욕했던 자들이었죠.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사십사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강도들도 이와 같이 욕하더라. 누구를요? 예수님을 욕했다라는 것이죠. 자신들도 십자가형에 지금 처해 있는, 곧 죽어야 할 그런 사람들이었지만 예수님을 향해 욕하였다라고 말합니다. 근데 왜 그들이 예수님을 욕했을까요? 그것도 십자가 밑에서가 아닌 십자가 위에 달린 채 욕했다면 그만한 이유가 분명히 있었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사 절 말씀을 보면 그 이유가 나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백성은 서서 구경하는데 관리들은 비웃어 이르되 저가 남을 구원하였으니 만일 하나님이 택하신 자 그리스도이면 자신도 구원할지어다. 아멘. 백성들이 서서 구경하는데 관리들이 비웃어 이르되 저가 남을 구원하였으니 만일 하나님이 택한 자 그리스도면 자신도 구원할지다, 구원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사십이 절 말씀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가 남은 구원하였을 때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그가 이스라엘의 왕이로다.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올지어다. 그리하면 우리가 믿겠노라. 주변의 사람들, 십자가 밑에 있던 사람들이 그렇게 이야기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은 삼 년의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말씀을 선포하시고 또 병든 자를 고치시고 그들을 먹이시고 죽은 나사로를 살리시며 남을 구원하는 일에 매진하셨습니다. 그런데 지금 십자가형에 처해 십자가 위에 계시지 않습니까? 사람들은 그렇게 말합니다. 당신이 이스라엘의 왕이 아닙니까? 십자가에서 내려오지도 못할 왕이면 우리가 믿겠습니까? 당신이 내려온다면 우리가 믿겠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사람들의 기대는 예수님께서 이스라엘의 강력한 왕으로 들어오실 것을 기대했었습니다. 그런데 며칠 사이에 예수님은 죄인 중에 죄인 괴수가 되었고 다른 사람은 구원하였지만 자신은 구원할 수 없는 무력한 자가 되고 말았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강도들도 사람들의 조롱에 함께 동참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들에게 쓸데없는 희망을 주었다라는 것입니다. 구원할 수 없는 자가 구원을 선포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본문 삼십구 절에서 한 강도가 이렇게 외친 것으로 말씀하시죠. 하지만 다른 성경을 비교해 보면 처음에는 두 사람 모두 다 예수님을 욕하다가 나중에 가서 한 사람만 욕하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삼십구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달린 행악자 중 하나는 비방하여 이르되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그전에는 둘이 같이 예수님을 비방하다가 한 사람만 비방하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자신을 구원하지 않으셨습니다. 하실 수 없어서가 아니라 모든 사람의 죄를 대신해서 짊어지셔야 했기 때문에 하지 않으신 것이죠. 당신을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에서 내려오신다면, 그러면 지금까지 하셨던 모든 일들이 아무 소용이 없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구원을 이루시기 위해 십자가의 고통과 또 모진 사람들의 조롱을 참으셨습니다. 하지만 여기에서도 한 사람만은 구원하지 않으셨어요. 바로 끝까지 예수님을 욕하던 그 강도였죠. 분명히 예수님은 죄인을 구원하러 이 땅에 오셨습니다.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그 죄를 시인하지 않는 죄인까지 자동적으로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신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구원은 자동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수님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대속의 제물이 되셨고 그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죄가 용서함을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구원이 자동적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구원의 조건은 죄를 시인하는 것이죠. 회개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영접하여 믿는 것이기 때문이죠. 그때에야 예수님이 대신 지신 죄의 그 용서의 효력이 나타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로마서 십 장 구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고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구원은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셨다고 모두에게 자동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예수를 주로 시인하는 자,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것을 믿는 자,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자, 그 자에게 구원이 임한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자, 그렇다면 또 다른 강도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 강도는 어떻게 됐을까요? 그도 처음에는 예수님을 욕했습니다. 하지만 곧 그의 태도가 변화되었죠. 왜 그랬을까요? 성경은 그에 관해서 직접적으로 언급하고 있지 않습니다만 예수님이 하신 첫 번째 말씀으로 인한 것이 아닌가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삼십사 절 말씀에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어제도 말씀을 드렸죠. 예수님이 하신 그 말씀 속에 용서가 들어가 있고 사랑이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아니, 사람들이 몰라서 그렇게 했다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들은 전혀 그런 부분에 깨닫지 못하고 있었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리고 그는 이 한 강도는 자신의 죄를 시인했습니다. 생각을 바꾸었죠. 사십 절로 사십일 절 말씀을 볼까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는 그 사람을 꾸짖어 이르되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아멘. 어떤 깨달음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옆에 있는 강도가 계속해서 예수님을 욕하자 그는 말합니다. 그 사람을 꾸짖어 이르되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느냐? 너도 지금 십자가형을 받고 있는데 네가 지금 얘기하고 있는 그 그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말하는 것이다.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다. 당연한 일이다. 그러나 이 예수님이 행한 일은 하나도 옳지 않은 것이 없다. 더욱이 예수님이 말씀하신 저들 중에 자신이 포함되어 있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던 것이죠. 예수님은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한다고 배려하고 용서하시려 했지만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강도가 십자가형을 받았다라는 것은 극악무도한 일을 행하였다라는 것밖에 다른 설명이 없지 않겠습니까? 그가 몰라서 그 일을 했었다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 들으면서도 그는 생각했을 것입니다. 나는 내가 행한 것이 무엇인지 아는데. 그런데 그는 절박해졌어요. 여기서 죽는다면 자신이 가야 할 곳이 분명해지는 것입니다. 아무리 강도여도 죽음 이후의 삶에 대해서 생각할 충분한 시간과 상황이 그에게 주어졌기 때문이죠. 즉 그는 십자가에 매달렸고 곧 죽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옆에는 메시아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계셨던 것이죠.
그는 그래서 예수님께 요청했습니다. 사십이 절 말씀에 이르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자신을 그 나라에 들어가게 해달라고도 아니고 기억해달라라고 소극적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때 예수님의, 예수님께서 그 고백을 들은 순간 지체하지 아니하시고 구원을 선포하셨죠. 사십삼 절 말씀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아멘. 예수님의 마음이 어떤 것이었을까요? 잘했다. 내가 네 죄를 지금 시인하고 나를 믿고 고백했으니 나와 함께 가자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닐까요? 그는 기억해 달라고만 고백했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나와 함께 낙원으로 동행하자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십자가상에서 예수님을 메시아로 고백할 수 있었던 것도 대단한 일입니다. 하지만 구원의 사역을 위해서 십자가에 달리신 그 와중에도 거기서 강도를 초청해 구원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이 더 대단하지 않, 않습니까? 한 영혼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 구원으로 초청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저와 여러분의 주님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마도 예수님은 그 안에서 기다리셨을 것 같아요. 두 강도 모두를 기다리셨을 것 같습니다. 네가 너의 죄를 고백하고 나를 믿으면 내가 너와 함께 낙원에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시고 싶으셨을 거예요. 그가 예수님의 말씀에 반응하자마자 예수님은 기다리셨다는 듯이 그에게 낙원을 제안하시고 낙원에 함께 가자 그에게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 말씀하실 때 주저하지 마십시오. 예수님이 여러분 부르실 때 지체하지 마십시오. 주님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기다리셨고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초청해 주셨습니다. 강도가 십자가 위에서 그의 이야기, 마음의 소리를 고백하면서 구원을 받았다면 너무 늦거나 용서받지 못할 죄인은 이 세상에 한 사람도 없다라는 것을 우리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그러니 주님께 나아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고백합시다. 주님, 저의 삶의 주님이십니다. 주님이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주님밖에 내가 의지할 분이 없습니다. 주님이 내 삶의 힘이시고 능력이심을 제가 고백합니다. 저를 붙잡아 주옵소서.
이런 고백을 우리 주님이 듣고 계시, 듣고 싶으신 것이 아니실까요? 오늘 이 아침에 주님 앞에 여러분의 고백을 올려드리시기 바랍니다. 주님, 제가 너무 늦은 것 아니죠? 제 삶에 주님이 진정 나의 구원자이심을 고백하오니 오늘 강도를 구원하셨던 그 말씀이 제게 다시 한번 들려짐으로 말미암아 이제 저의 삶의 그 길들을 주님이 함께 하시는 놀라운 길로 만들어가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구원의 길을 걷기를 원하시는 주님과 함께 동역하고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그 한 영혼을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상에서도 그 강도를 향해 초청하시는 주님의 그 마음이 바로 저희를 향한 마음인 줄 믿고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주님 앞에, 주님의 부르심 앞에 주저하지 않고 지체하지 않고 바로 나가서 우리의 마음의 고백을 올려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기다리고 계시는 그 주님 앞에 우리의 삶을 온전히 올려드리고 그 앞에 나아가 주님을 맞이하는 복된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고난주간을 통하여 우리를 위해 자신을 내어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마음과 그 아버지 하나님 생각을 다시 한번 깨닫고 우리의 삶의 길들을 다시 한번 정비하여 주님이 기뻐하시는 길을 걸어가는 복된 인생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주님이 부르시는 그 한 영혼으로 구별되어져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초청해 주옵소서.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